안녕하십니까. 광주 패밀리랜드 다물 활쏘기 체험장 교육을 맡고 있는 야천입니다. 자, 오늘은 활쏘기의 손 잡는 법 그리고 깍지손 거는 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활을 쥘 때에는 손 모양이, 자, 엄지뼈가 중앙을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자, 손이 이렇게 깊게 들어갈 경우에는 팔뚝을 줄에 맞게 됩니다. 그래서 되게 아픈데 손을 밖으로 빼어 잡고 이 뼈를 중앙에 맞춰 놓으면 잘 잡아졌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살은 엄지 위에 올려서 자, 이런 식으로 발시가 됩니다. 자, 기둥에 부딪히지 않도록 잘 꼽아주세요. 끝까지 꽉 꼽아주고 준비가 된 겁니다. 자, 손가락 하나로 잡고 있는 걸 보이시죠? 자, 깍지손은 뒤에 있는 손은 엄지의 첫 번째 마디를 걸 거예요. 자, 손가락만, 손톱만 덮어 잡습니다. 손톱만. 절대 이 손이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다 줄 뒤로 갈 수 있도록 하고, 자, 들어 올린 상태에서 활의 기울기가 1시에서 7시로 기울인 다음에 손목을 비틀어 짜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보이나요? 비틀어 짜는 모습 가까이 와서 찍어주세요. 자, 손을 비틀어서, 자, 앞손을 쭉 펴고 얼굴로 붙여 당기기 합니다. 자, 이 상태. 자, 다시 이쪽으로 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엄지를 손톱만 덮어 잡습니다. 자, 손 모양 이런 상태가 되겠죠. 자, 떨어지는 화살은 내 검지 손가락으로 붙여줍니다. 자, 살짝 붙여주면서 짜게 되겠죠. 영화에서처럼 비틀기. 자, 얼굴로 붙여당기고, 자, 손이 뒤로 빠지면서 발시가 됩니다. 이상입니다.